삼루수 차승준, 유격수 이재현, 좌익수 고자호, 중견수 김지찬, 우익수 홍현빈, 지명타자 동호 선수입니다. 관중 여러분, 경기 중 파울 타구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 여러분께서는 각별한 주의를 부탁드립니다.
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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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. 드디어 새로운 집에 왔습니다. 여러분들 목소리 기대할게요. 가자. 이글스여 비상하라!
네, 해방 한화 이글스의 미래 일 번 타자 좌익수 김태연.
불꽃 한화 투원 이글스!
자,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에 오신 팬 여러분들 환영합니다! 좋아요. 자, 오늘 경기 시범 경기입니다. 우리 한화이글스 선수들 원정팀이죠. 삼성 라이온즈 선수들, 양팀 선수들 모두 큰 부상 없이 멋진 경기 펼쳐낼 의미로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자, 한번 화이팅 소리로 시작해볼까요? 한화 화이팅! 한화! 이 정도 목소리가 아닌데 다시 한번 외쳐볼게요. 한화 화이팅! 한화! 그렇죠. 이 정도 나와요 이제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한화! 박수 부탁드립니다.